촛불 작가죠. 정용규 고모님 시집을 소개하겠습니다. 정용규 고모님은 어, 프로필이 좀 화려합니다. 정용규 고모님은 좋은문학 창작예술인협회에서 시와 수필을 등단하셨겁니다. 서울대학교 농경제학과 졸업하셨고요. 연세대학교 경영대학원을 졸업하셨습니다. 중앙대학교 대학원 경제학 박사, 농협중앙회 근무하셨고요. 건국대학교 겸임교수 하셨고요. 두레 친환경 농업연구소 소장님 하셨고요. 친환경 농업포럼 대표이사 하셨습니다. 그 프로필도 화려하시고 우리 정용규 고모님은 어렸을 때부터 공부를 아주 열심히 했답니다. 엿이 먹고 싶어서 고물장사가 지나가서 뭐 바꿔 먹었대요. 근데 아, 아버지야, 아버지가 이 엿 어디서 났냐 그래서 고물로 바꿔 먹었어요. 그랬더니 아버지가 이 공짜를 어렸을 때부터 공짜를 바란다고 다 내버렸대요. <laughs> 엿이고 뭐고. <laughs> 그때부터 공짜로 하는 거는 다 버리고 공부를 열심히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서울대학교 <laughs> 졸업하시고 연세대학교 졸업하시고 대학원 뭐 교수님 안 한 것이 없어요. 모두 다 열심히 하셨기 때문에 우리 좋은문학에서도 아주 열심히 도와주고 있습니다. 고모님으로서 또 책이 나올 때마다 시와 수필을 보내주셔서 우리 고모님이 항상 구독하고 계십니다. 나이는 숫자라고 하는 말이 맞아요. 왜냐면은요, 우리 고모님이 인사를, 새해 인사를 보내니까 바로 답장이 왔습니다. 그런 거 보니까 나이는 숫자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가 바로 열반. 산과 내도 늘 변하고 풀도 나무도 무성인데 그 속에서 살아가는 어리석은 우리들, 무얼 잡겠다고 이 고생을 하는고. 살그머니 나를 버리는 그 순간 여기가 바로 열반인 것을. 낮과 밤도 주야로 쉼없이 바뀌고 해와 달도 세월 만들어 무시로 흘러가는데 그 속에서 살아가는 어리석은 사람들, 천년 만년 살겠다고 저 고생들 하고 살며시 나를 내려놓는 그 찰나, 여기가 바로 열반인 것을. 우리가 살아가면서 너무 열심히 일만 하고 살면은 힘들어요. 가끔 맛있는 것도 먹고 여행도 하고 또 친구들하고 놀기도 하고 또 수다도 떨고 하면은 이렇게 인생이 좀 쉽게 수월하게 갈 수가 있어요. 지루하지도 않고. 그리고 이제 글을 쓰면은 나의 마음은 누구한테 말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리고 그 말을 잘못하다가 보면 다른 사람한테 전달이 잘못돼가지고 나쁜 이미지가 돼요. 그러니까 이것을 일기장처럼 자기가 글을 쓰다 보면은 어 그게 어느 날 시인이 될 수도 있고 수필가가 될 수도 있어요. 저도 그런 그렇게 해서 지금 오늘날 이 자리에 있습니다. 자비심. 아, 자비심. 일체 정지의 뿌리. 과연 본성일까? 정일까? 선생님 한 분 정이라 했다. 정없는 수도 책도 했다. 그런가 하다가도 암만 아닌 듯 수도가 견성이라면 더더욱 아니다. 정 동적이고 온기가 더 느껴질 듯 본성 적연한 광채 아니더냐. 명상에 탐닉한 나의 한 친구, 방가 부자로 면역한 채 견성 구하노라면 정을 늘 찾아와 회원꾼 된대요. 그렇다. 아, 이 아니다. 언젠가 기회 오면 선생님께 한번 다시 여쭈어 봐야겠다. 그래요. 이렇게 커도 초등학교 때 선생님이나 그때 어렸을 때 질문하지 못했던 것을 지금 커서 다시 이렇게 글을 쓰면서 만나면 선생님한테 꼭 질문하고 싶은 마음이 있답니다. 우리 정용규 고모님께서도 그런 것 같아요. 정용규 고모님은 불, 불자신도예요. 그리고 불심이 좋으셔서, 믿음이 좋으셔서 그 절에 대한 시를 많이 쓰셨습니다. 길 위에서 정용규 시인. 아차! 어디 매뇨 여기가 행선지도 모른 채 올랐던 길, 산 넘고 강 건너 이리 돌고 저리 돌고 온 팔십 년 세월 흘러 여기 이르렀네.
지나온 길 되돌아보니 희미하게 사라져가는 발자국만 몇 개. 앞길 내다보니 깜깜한 오리무중. 누구를 탓하랴. 이게 다 내 업인 것을. 이제 후회나 미련 욕심 같은 것은 없다만 오직 하나 세워 빈다면 일편단심 선 수행 정진하는 거지. 혹여 부처님 가피 입어 해탈길도 열리려나. 되게 믿음이 좋으셔요. 불자 신자여가지고 부처님에 대한 시를 많이 썼습니다. 폭포정. 목마른 등산객 이물 한 모금 천태산 감로수가 어디 따로 있으랴. 주면 산천경제 한결 더 아름답고 스쳐가는 바람결도 더욱 시원하구나. 구석진 자리에 고요히 정좌하여 찾는 이 누구나 분별 않고 흔쾌히 원하는 전량을 보시하오니 그 모습 참 아름답고 거룩하여 아름답도다. 우리 폭포는 이렇게 말없이 이렇게 사람들한테 구경도 시켜주고 또 말없이 산에서 나온 나무들한테 물도 주고 한다고 이렇게 사랑을 베푸는 시를 쓰신 것 같아요. 나비 꿈, 정용규 시인. 추억을 바람을 유혹하는 아늑한 봄여정, 한소금 잠이 쏟아지는 따뜻한 봄, 운기 흐른 파랑 옷은 입었다. 새들이 하늘을 반죽하여 파랗게 만들어 보는 이마다 푸짐하다 나누어 준다. 봄기운 무르익는 사월 어느 날 형형색색 꽃들을 영접받으며 꼬물꼬물 강변길 따라 걷다가 흘러가는 흔적 너무나 아쉬워 그늘진 의자에 앉아 이마땀 닦는데 어디서 왔는지 호랑나비 한 마리 땀에 절인 모자에 살짝 내려앉는다. 아차!
돌천나부군 내 너를 닮고자 하는 마음 한켠 그렇지 않고서야 내 이 몸 나비 되어 훨훨 날아 청산도 가고 도화 꽃향기 쫓아 도원도 찾고 저라. 감나무 짧은 그림자에 물든 반짝이는 햇살이 지난 추억을 엮어낸다. 아, 참 이게 우리 남자분이라도 감성이 풍부하셔서 이 봄과 나비와 자연과 이, 이 세상을 아우르는 시를 쓰셨어요. 너무 멋진 시 쓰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나비를 닮고 싶어라. 정용규 시인. 봄이 오면 나는 나비가 된다. 밤하늘에 씨를 뿌려 핀 꽃이 나비다. 하늘이 타는 자리에 따라 솟아 피는 꽃. 노랑나비, 흰나비, 그리고 호랑나비며 다, 각양각색 비단무늬 나비들까지 화려한 그 날개에 흘려서만 또 아니고 복수초꽃, 바람꽃, 진달래며 개나리, 산수유, 목련화, 앵두꽃, 벚꽃까지 온갖 꽃들이 유혹, 환대, 부러워서만 아니다. 내 나비 되어 훨훨 날아 청산도 가고 도화향기 쫓아 저 멀리 도원도 찾아가고파. 아, 나는 몹시도 나비를 닮고 싶다. 작가의 마음은 이미 봄이 와서 나비가 되어서 훨훨 날아서 청산도도 구경하고 온 세상, 온 나라, 세계까지 여행합니다. 코로나 시대에 얼마나 좋아요. 나비가 되어서 세상을 구경 다니니. 요즘 비행기도 못 타고 여행도 못 하는데 우리 정용규 고모님은 나비가 되어서 훨훨 날아서 이미 여행을 다녀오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고모님 감사합니다.